저희 홀리엠핸드벨 팀장 송성수입니다. 그리고 지휘자 같이 하고 있습니다. 겸하고 있는데, 우리 홀리엠 핸드벨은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1993년에 창단이 됐습니다. 93년 창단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이름은 없었어요, 사실. 그런데 우리 지금 원로 목사님께서 지금 성산이라는 이름을 갖다 지어주셔갖고 그걸 Holy Mountain의 약자를 따서 Holy M입니다. 그래서 Holy M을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여태까지 잘 연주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홀리엠 핸드벨은 언제든지 이 연주에 섭외도 가능하고 다른 데서 이렇게 와셔서 부흥회라든가 이런 데서 연주가 부탁이 들으면 언제든지 갑니다. 단 2단은 안 갑니다. <laughs> 그 대신 저희 뜻이 있고 우리 꼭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은 열려 있으니까 항상 저희를 불러주시고, 그리고 기쁠 때 같이 동참하는 그런 팀이 있기 때문에 같이 어울려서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해외에서도 저희들이 많이 활동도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일본도 가까운 일본 가서도 연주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또 뭐 지방에도 많이 가서 연주도 하고 그랬습니다.